카즈모단!
날 부르는 소리가
계획은요?
항상 날카롭게.
들린다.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항상 날카롭게.
계획은요?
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항상 날카롭게.
카즈모단!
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계획은요? 카즈모단!
항상 날카롭게.
계획은요?
여긴 어디죠?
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항상 날카롭게. 여긴 어디죠?
카즈모단!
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계획은요?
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항상 날카롭게. 여긴 어디죠?
날 부르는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카즈모단!
항상 날카롭게.
날 부르는 소리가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계획은요?
항상 날카롭게.
날 부르는 내.